안녕하세요. 에이펙스오토 박현우입니다. 오늘은 BMW 프로모션을 준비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최대 할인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준비를 했고요. 프로모션 보시기 전에 몇 가지 알아두시면 좋은 내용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BMW에 대기자가 너무 많습니다. 원하는 차 받기까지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걸려요. 한 달이 뭐가 기냐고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반도체 이슈로 차가 늦게 나왔을 때가 아니면 웬만하면 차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5 시리즈만 해도 원하시는 색상 찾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도이치에 없으면 코오롱이나 동성에는 차가 있을 텐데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들 대기 걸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어쨌든 수입차 프로모션은 수요와 공급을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처럼 수요가 많으면 프로모션이 많이 묶입니다. 어차피 공급은 한정적이니까요. 그래서 내부 정보로는 월초에 배정받은 사람들 위주로 할인을 좀 풀고 중순이나 월말로 넘어가면 할인을 묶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어떻게 사야 될까요? 우선 월초에 배정받으신 분들이라면 뒤에 나올 프로모션이랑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50만원 정도 차이면 그냥 진행하셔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100만원 이상 차이가 나면 좀 더 맞춰서 진행할 수 있으니까 비교 견적 꼭 받아보시고요. 두 번째로 아직 대기 계약도 안 들어가신 분들은 중순이나 월말에 판매 대수 부족한 딜러사는 없는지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건 보통 마지막 주에 긴급으로 요청이 들어오는데요. 색상이 어느 정도 타협이 되신다면 이런 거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BMW 프로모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 시리즈입니다. 최대 할인 750만원부터 진행하고요. 그랑쿠페 모델 단종이기 때문에 액티브 투어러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재고는 많은 편이라 추가 할인 인상 여지가 크고요. 3 시리즈입니다. 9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할부 구매자분들도 월납입금 지원 프로그램 있고요. 저금리도 가능합니다. 재고도 좀 있으니까 원하시는 색상 최대한 찾아봐 드릴게요. 다음 4 시리즈입니다. 컨버터블 모델도 800만원까지 할인 올라왔습니다. 전달보다 150만원 이상 올라갔는데요. 이제 봄이 오고 있죠. 쿠페 모델도 950만원 할인으로 아주 좋습니다. 다음 5 시리즈입니다. 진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750만원 맞췄습니다. 카드 결제해서 밴티지 코인도 받아서 이런저런 내용들 다 합해서 적어드렸고요. 특히 530 가솔린 모델, 하이브리드 모델이 할인이 괜찮죠. 할부 구매 시 150만원 차감하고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물론 선납금 따라 금리가 다르지만 할부 이자 비용보다 150만원 할인 빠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죠. 다음 7 시리즈입니다. 법인 구매 시 혜택이 400만원 플러스 3%에서 2%로 줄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법인 구매 혜택은 전 수입차 중에 최고 조건입니다. S클래스에는 법인 혜택이 없는데 BMW가 어떤 전략인지 보이시죠? 여기다 할부까지 할인 차감 없이 무이자 나오고 있습니다. 선납금이 적더라도 카드보다 금리가 싸요. 한국은행 기준금리만큼 나오는 것 같네요. 다음 8 시리즈입니다. 7 시리즈랑 마찬가지로 할인 차감 없이 저금리 할부 지원하고 있습니다. 무이자까지도 가능하고요. 할인 금액도 역시 BMW 차종 중에 최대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G4도 차량가액 인상된 만큼 할인 올려서 실구매가는 비슷하고요. 이번 달에 G4가 좀 잘 팔릴 것 같네요.
다음 X3입니다. 할인은 여전히 좀 아쉬운데요. 대기가 정말 많은 차종 중에 하나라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 브라운 시트 아니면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는 좀 있고요. 재구매나 trade-in, 리스나 렌트 이용하실 분들이 아니라면 X3는 좀 미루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X4입니다. 풀 체인지 앞둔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할인이죠. 이 정도 할인이면 풀 체인지 안 사도 됩니다. 재고도 많아요. 구매 방식 따라서 최대 할인 달라지니까 잘 확인해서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X5입니다. 가솔린 디젤 모두 1,100만원입니다. 디젤 모델은 진짜 재고가 너무 없고요. 가솔린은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재구매랑 trade-in까지 하신다면 그거 외에도 추가 할인 지원 가능하고요. 스마트 할부 진행 시 할인 차감하고 월납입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 X6입니다. 디젤 가솔린 모두 1,400만원입니다. 스마트 할부로 진행했을 때 할인 차감하고 월 납입금 지원 나오고 있고요. 가솔린 모델 위주로만 재고가 있습니다. 디젤은 색상 바꾸시거나 다음 달 보셔야 될 것 같네요. 다음 X7입니다. 할인은 1,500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스마트 할부 할인 차감하고 월납입금 지원, 저금리 지원하고 있고요. 역시 디젤 모델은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다음 i5입니다. 할인 정말 너무 좋고요. 예전에 2천만원 할인할 때가 대란이었었는데 이 정도만 해도 정말 너무 좋습니다. 이제 사륜 모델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나온 차다 보니까 조금 기다리시면 할인 금방 올라올 거예요. 다음 i7입니다. 법인 구매 혜택 지원하고 있고요. 최대 할인 4,100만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할인 차감 없이 무이자 할부, 선납금이 적어도 저금리 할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BMW 프로모션이었습니다. 다행인 점은 다른 브랜드랑은 다르게 할인의 최대 최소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즉 호구당할 일은 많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판매량이 가장 많은 5 시리즈나 X5, 7 시리즈 같은 차종들은 언제 구매하셔도 최대 조건 맞추는 게 어려운 일은 아니라는 거죠. 이제 3월도 벌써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제 정규 배정으로 받으신 분들은 출고를 하고 계실 거고, 재고를 찾거나 2차 배정으로 받으시는 분들이 고민하시는 시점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시점에 맞게 최대 할인으로 정리했습니다. 자, 오늘 프로모션 참고하셔서 기분 좋은 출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